안녕하세요. 오늘은 Backpack 겸 숄더백 형태로도 들 수 있는 가방을 만들어 볼까 해요. 링마이백 이후로 왜 동영상이 안 올라오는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실까요? 갑작스러운 사무실 이사로 인해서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가버렸어요. 이제 다시 정리도 되고 안정을 찾았으니까 늦지 않게 예쁜 작품들 보여드릴게요. 여름 상품 이후로 준비했던 가방이라 살짝 계절감이 늦은 듯 한데요. 고민 고민하다가 예정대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방은 굉장히 루즈한 핏이에요. 코마면 100% 실을 이용해서 형태가 무너지는 늘어짐은 절대 없고요. 부자재 분리가 쉬워서 손세탁도 무리 없이 할 수 있습니다. 가죽끈으로 가방끈을 만들어서 늘어짐 없이 착용할 수 있고 뜨개실과 언밸런스한 소재감에 훨씬 더 트렌디한 느낌이에요. 짧은뜨기, 한길 긴뜨기 이 두 개의 뜨개 기법만 사용하기 때문에 완전, <laughs> 완전 초보분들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고요. 좋아하는 색 조합으로 만들 수 있어서 더 다양한 느낌으로 가방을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콤비 백팩 시작해 볼게요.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사이즈 설명을 먼저 해드릴 건데요. 제일 작은 사이즈는 72코, 그 다음 중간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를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87코, 그리고 제일 큰 사이즈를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102코로 시작해 주시면 되시고요. 혹시 이 사이즈 외에도 더 작게 혹은 더 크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15코를 텀으로 두고 줄이거나 늘리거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사이즈 72코짜리 사이즈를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그 가방 사이즈를 생각하시고 정해두시고 그 다음에 코수를 조절하시면 되십니다. 저는 일단 샘플을 102코짜리 제일 큰 사이즈를 만들 거기 때문에 102코로 시작할 거예요. 그럼 진짜 시작해 볼게요. 처음 매듭 만들고 시작할 거예요. 실 잡아주시고요. 새끼손가락 걸고 두 번째 손가락에 걸어서 세 번째 중지와 엄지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앞쪽에 공간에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바늘은 5호 바늘, 처음에 5호 바늘로 시작할 거예요. 이 고리에 바늘 그대로 찔러주시고요.
실 감아서 그대로 고리 안으로 빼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집니다. 자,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102코로 시작할 거기 때문에 사슬 102코를 떠줄 거예요. 실 감아서 그대로 고리 안에 넣어주세요. 이게 사슬 한 코 만들어진 거예요. 또 사슬 2코, 셋, 넷, 다섯, 102코 다 뜨고 왔습니다. 일단은 이 5호 바늘을 잠시 빼시고 4, 5코 바늘을 준비해서 4, 5코 바늘로 쭉 떠주실 거예요. 자, 처음에 이제 쭉 한길 긴뜨기를 시작해 줄 건데요. 처음 한길 긴뜨기를 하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를 했을 때 그 빈 공간이 생기는데 그게 너무 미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첫 한길 긴뜨기는 짧은뜨기를 대신해서 한길 긴뜨기처럼 보이도록 그렇게 첫 한길 긴뜨기를 만들어 줄 거거든요. 일단 따라해 볼게요. 자, 102코를 다 뜬 상태예요. 여기서 기둥코 하나를 해줍니다. 그리고서 102번째 코에 바늘을 찔러 줄 건데 이렇게 옆으로 살짝 봤을 때 요 위에 한 가닥만 걸어 주시는 게 아니고요. 이 밑에 숨어있는 요 한 가닥 얘까지 들어서 요렇게 두 가닥이 걸리도록 해서 바늘에 실 걸고 그대로 나와서 짧은뜨기 하듯이 이렇게 나와줄 거예요. 그대로 짧은뜨기 하나 완성. 그 다음은 요 부분, 지금 이렇게 짧은뜨기 하면 이렇게 두 가닥 기둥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얘 한 가닥 여기에만 바늘을 걸어줄 거예요. 그대로 해볼게요. 여기다만 바늘 걸고 나와서 실 가지고 나와주세요. 그리고 또 짧은뜨기 하듯이 짧은뜨기 두 개, 지금 짧은뜨기 두 개 해줬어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동일하게 실 하나만 걸어서 짧은뜨기. 그러면 이게 첫 한길 긴뜨기가 될 거예요. 여기에는 헷갈리시니까 꼭 마커링으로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
하다 보면은 첫 코 표시를 따로 하지 않아도 알 수 있거든요. 일단 처음 부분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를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바늘에 실 걸고요. 그 다음 사슬, 101번째 사슬에 아까랑 똑같이 위에만 한 가닥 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 가닥까지 같이 걸어서 실 걸어 나온 다음에 이렇게 바늘에 세 가닥이 걸리죠? 그러면 한 번 통과하고 그리고 또 한 번 통과. 그래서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도 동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떠주시면 되시고요. 여기 끝에 부분, 여기 매듭이랑 혼동하지 마시고 매듭 바로 앞에 여기 요 사슬까지 쭉 한길긴뜨기를 뜨시고 오시면 됩니다. 금방 뜨고 올게요. 자, 이렇게 다 뜨고 왔고요. 저는 마지막 코 102번째 이렇게 쭉 세보시면은 한길긴뜨기가 처음에 요 두꺼운 거 한길긴뜨기, 짧은뜨기를 이용해서 한길긴뜨기 하나 해줬잖아요. 얘 포함해가지고 쭉 한길긴뜨기 숫자 세어보시면 102개, 두 코로 시작했으니까 102개가 돼야 돼요. 마지막 같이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매듭한 거 바로 전 요 코까지 그대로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쭉 돌아서 이쪽으로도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여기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에 한길긴뜨기를 총 3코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우리가 방금 한길긴뜨기 해준 요 부분에 총 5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봤을 때 여기 하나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아가면서 여기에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같은 자리에 또 한 코, 아니, 한 개 긴뜨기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넘어갈 거니까 총 여기 마지막 요 부분, 사슬 요 부분에 총 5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해볼게요. 마지막 한길 긴뜨기 해준 부분에 같은 구멍에 한길긴뜨기 하나, 이 부분 할 때 팁이 있다면 이거를 너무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고 뜨시면은 이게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완전 타이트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은, 이 돌아가는 요 부분은 좀 힘을 풀어주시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한길긴뜨기 하나 해줬어요. 그 다음에 또 같은 자리에 하나 더. 그 다음에 또 같은 자리에 한 개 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여기 부분에 이쪽으로 보면서 마지막에 한길긴뜨기를 해줬고요. 여기 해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요 한길긴뜨기를 3개를 해줬어요. 그럼 요 3개를 해준 부분에 가운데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가운데 부분에 마커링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넘어갈게요. 그러면 지금 이제 요 구멍에 한길긴뜨기를 총 4개를 해줬잖아요. 그럼 이렇게 반대편으로 뒤집어서 한 개, 마지막 한 개 더 해줄 거예요. 그대로 바늘에 실 걸어서 같은 구멍에 바늘 찔러 넣고 그대로 실 가지고 나와서 실 2개만 통과하고 또 실 2개만 통과. 그러면 저희가 처음에 말했듯이 요 마지막 구멍에 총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5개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 쭉 이제 떠주시면 되는데 이 처음에 이 꼬리실 있죠? 이거는 같이 잡고 숨겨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하게 뒤로 중지로 잡아주시고 시작해주시면 돼요. 그대로 한길긴뜨기 시작할게요. 그 다음 코에 찔러서 또 그 다음 요 밑에 부분 있죠? 이렇게 여기에 찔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도 반대쪽도 쭉 한길긴뜨기 뜨셔서 여기 마지막 부분까지 뜨고 그리고 다시 올게요. 이 뒤에 꼬리실은 쭉 뜨시다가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서 톡톡톡 잡아 당겨주시면 실이 빠질 거예요. 너무 세게 잡아당기시면 이 편물이 줄어드니까요. 이렇게 힘을 풀어서 가볍게만 톡톡톡 잡아주시면 됩니다. 따로 커팅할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쭉 숨겨질 수 있는 부분까지 그대로 숨겨주시면 돼요. 이번에도 마지막 코 전까지 다 뜨고 왔고요. 마지막 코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 끝에 마커링 표시 해줬잖아요. 요 마지막 요 세 코 빼고 이 마커링한 표시 그 다음 다음부터, 그 다음 다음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쭉 세서 코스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 부분도 역시 102코 하고 끝에 3개 돌아가는 부분 3개 해줬잖아요. 그래서 반대도 요 3코를 3코 빼고 요 부분이 총 102코, 102개, 한길 긴뜨기 102개가 돼야 돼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확인해 봐 주세요. 마지막 부분 보여드릴 건데요. 역시 마지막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요. 역시 요 부분도 여기 끝에처럼 돌아가는 부분을 한길 긴뜨기 이렇게 3개로 채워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좀 실 타이트하게, 너무 타이트하게 잡지 마시고 좀 여유를 두고요. 한길긴뜨기 3개를 해줍니다. 요 부분에 하나, 그리고 방금 마지막 코에 하나를 해줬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총 3개만 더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그 다음에 둘, 그리고 마지막 3개.
해주시고 여기도 이 가운데 부분에 마커링 표시 해줬잖아요. 여기 이 부분은 새로 마커링을 준비하지 마시고 우리 지금 요 세 개 해줬잖아요. 이 첫 코에 우리가 첫 코 표시를 해줬잖아요. 마커링. 요 부분에 이제 빼뜨기를 할 건데요. 이 마커링을 잠시 빼셔서 첫 코를 확인해 두고 난 뒤에 요쪽도 동일하게 이 돌아가는 부분 세 코 중에 가운데 코 여기다가 마커링을 옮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이 첫 코 표시해준 부분에 빼뜨기를 할 겁니다. 그대로 첫 코에 바늘 찔러주시고요. 이렇게 찔러주시고 실 감아서 나온 뒤에 그대로 그 실 그대로 끝까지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첫째 단이 다 끝났어요. 두 번째 단은 이 만들어준 요 한길긴뜨기 요 부분에 그대로 동일하게 쭉 하나씩만 더 해주시면 돼요. 코를 늘릴 필요도 줄일 필요도 없고 그냥 코 그대로 한길긴뜨기를 한 바퀴를 쭉 돌려주시면 됩니다. 처음 부분은요, 동일하게 처음 우리가 해줬던 것처럼 동일하게 짧은뜨기를 이용해서 한길긴뜨기처럼 보이도록 해줄 건데요. 방금 빼뜨기를 해줬잖아요. 여기서 기둥코 하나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첫 코 표시한 부분 그대로 거기에 바늘을 찔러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실 감아서 빼준 뒤에 한 번 더 바늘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그리고 두 번째 짧은뜨기를 해줘야 되죠. 이 부분 여기에 한 가닥만 걸어서 실 감아서 나온 뒤에 그대로 또 짧은뜨기. 두 번째 짧은뜨기 끝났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짧은뜨기 감아서 나와서 실 통과. 그럼 여기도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에도 첫 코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해주신 다음에 여기 첫 코 표시한 부분 헷갈리시는 분들은 첫 코 표시 꼭 하셔야 돼요. 아이고.
요 부분 여기 전까지 쭉 해주시면 돼요. 여기 전이라 하면 이 기둥코랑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요 마커링으로 저희가 돌아가는 부분, 요 가운데 부분 표시해 준 거잖아요. 여기 얘 다음 얘까지 한길긴뜨기를 쭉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한 바퀴 쭉 두르고 그리고 또 다시 오겠습니다. 마지막 부분까지 다 한길긴뜨기 해줬고요. 이제 처음 부분 첫 코 표시를 하신 분들은 여기에 마커링 표시가 돼 있으실 거예요. 이 부분에 이제 동일하게 첫째 단과 동일하게 이 한길긴뜨기를 올려줄 건데요. 바늘 찔러 넣고 실 가지고 나와서 그 실 그대로 끝까지 통과, 빼뜨기 해줬어요. 그리고 기둥코 하나 올려주세요. 같은 구멍에 바늘 찔러 넣고 짧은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짧은뜨기 올려줄 거예요. 한 가닥만 걸어서 실 가지고 나온 뒤에 동일하게 짧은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또 실 한 가닥만 걸어서 실 가지고 나온 뒤에 짧은뜨기. 그러면 여기도 역시 첫 코 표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단을 시작할 건데요. 세 번째 단에는 저희 링이 가방끈이 들어가는 이 링 부분에 구멍을 하나를 내줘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건너뛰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어느 부분을 건너뛰게 되냐면 어느 부분에 구멍을 내주냐면요. 일단 저희가 양쪽 끝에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마커링 표시를 해줬어요. 그럼 여기에서 세 코를 하고 네 번째 한길긴뜨기 하는 부분에 구멍을 내줄 겁니다. 그럼 일단 여기 이 마커링 가운데 부분 표시된 거 부분 다음부터 3개, 한길긴뜨기 3개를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부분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그 다음에 첫 한길긴뜨기 해줬죠? 2개, 그 다음에 3개까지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첫 한길긴뜨기 올려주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하신 다음에 이 부분, 여기 부분에 사슬만 하나 해줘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부분 건너뛴 거죠. 여기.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여기 건너뛰고 그 다음 사슬에 이렇게 한길 긴뜨기. 그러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동일하게 여기 처음 하나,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총 이렇게 네 군데를 구멍을 내주는 거예요. 일단 여기에서 쭉 가시다가 쭉 한길긴뜨기 하시다가 여기 끝에 부분 또 보여드릴게요. 금방 한길긴뜨기 다 하고 올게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쭉 떠가지고 왔고요. 마지막 부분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똑같이 이 가운데 마커링, 가운데 코에 마커링 표시해준 부분부터요. 네 번째 요 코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지금 요 코에 마커링 걸려있죠? 여기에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네 번째 위에다가 사슬 하나만 해줄 거예요. 한길 긴뜨기가 아닌 사슬이요. 그러면 여기 얘 전까지는 한길 긴뜨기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기억하시고 한길 긴뜨기 두 개만 더 해줄게요. 두 개 다 해주신 뒤에 여기서부터 이 네 번째 있는 요 부분에는 사슬 하나만, 그리고 한 코 건너뛰어서 그대로 한길 긴뜨기 하면 이렇게 구멍이 납니다. 그대로 쭉 진행해 주시면 돼요. 마커링 잠시 빼시고 그대로 그 부분에 마커링 표시한 부분에 똑같이 마커링 표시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 반대편도 구멍을 내줘야 되잖아요. 그럼 지금 요 가운데 부분 여기 해줬으니까 여기서부터 한길긴뜨기 3개만 더 해주시고 네 번째에 사슬만 해주시면 되는 게 맞죠? <laughs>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길긴뜨기 3개만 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3개 해주시고 네 번째에는 사슬 하나, 그리고 여기 한 코 건너뛰어가지고 그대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그러면 역시 이렇게 구멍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마주보는 곳이 이렇게 구멍이 뚫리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쭉 또 끝까지 한길 긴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반대편 부분 구멍 라인 우리가 처음에 구멍 내줬잖아요. 여기 전까지 한길 긴뜨기 다 뜨고 올게요. 반대부분도 역시 구멍을 내줄 건데요. 한길 긴뜨기는 다 하고 왔고요. 역시 이 마커링 표시 부분부터 네 번째 구멍을 뚫어줄 건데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 다섯 번째 여기는 한길 긴뜨기를 해줘야 되겠죠? 여기하고 네 번째 부분에는 사슬만, 그래서 한 코 건너뛰고 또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한길 긴뜨기까지 다 해줬어요. 그럼 동일하게 또 올린 이 한길긴뜨기 첫 번째 한길긴뜨기는 하는 게 똑같아요. 첫 코에 바늘 찔러서 빼뜨기 해주신 다음에 기둥코 하나 올려주고 같은 코에 바늘 찔러서 짧은뜨기 3번 올려주시면 됩니다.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 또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 그 다음에 이제 한길 긴뜨기 다음 코에 해줬는데 이제 동일해요. 쭉 이제 한길 긴뜨기로 계속 둘러주시면 되는데 여기 이 구멍 낸 부분은 그냥 코 요 밑으로 구멍 사이로 바늘을 찔러 넣고 그대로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동일하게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쭉쭉쭉 한길긴뜨기로만 둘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총 9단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총 9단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체크무늬처럼 이렇게 10단째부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총 이렇게 해서 9단 뜨고 올게요.